Three, two, one.
자, 오늘 뉴스는 예, 문화일보에서 오늘 날짜로 어, 기사가 하나 떴네요. 근데 이제 제가 전에 어, 일조 원대 예, 불법 토사장들 구속됐다는 뉴스를 잠깐 전해드렸었죠. 자, 이번에는 더 어린애들입니다. 예, 서른한 살 먹은 애들이 예, 이런 불법 어, 도박 사이트 비슷한 것들을 운영하면서 예, 떼돈을 번 기, 어, 기사입니다. 일천억 원대 도박장 운영하며 외제차, 유흥비 펑펑 쓴 삼십 대들. 어, 무허가 사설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선물지수 등락에 배팅하는 방식으로 일천억 원대 도박장 운영을 주도한 삼십 대들이 실형을 선고받았답니다. 삼십 대입니다. 서른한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서른한 살 A씨, 서른한 살 B씨입니다. 징역 이 년 육 개월 선고했습니다. 뭐 추징금 해봐야 겨우 십구억, 십팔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해볼만 합니다. <laughs> 예, 얘네들이 막 몇천억 벌어놓고 겨우 십구억, 십팔억 추징금. 그러니까 자꾸 이런 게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뭐 유능한 변호사 사서 힘 있는 변호사 사면은 벌금 몇 푼 내고 빠져나오니까 또 하는 거죠, 나와서. 예. 뭐 잠깐 보시면은 예. 이 친구들이 또 이백십육억 원과 백오십사억 원 규모의 도박장도 또 운영을 했어요. 세 개의 조직을 거느리며 일천억 원대의 도박장을 운영했다. 친구들이 이렇게 이제 서른한 살 먹은 친구들이 몇천억 원대 돈을 벌어가지고 뭐 이들의 수익금 대부분을 고급 외제 스포츠카, 그 다음에 도박, 유흥비 등으로 탕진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른한 살짜리 어린애들이 이런 불법으로 뭐 도박장이나 이런 뭐 무허가 시스템들, 에이치티에스라는 이런 무허가 시스템들을 어, 만들어 갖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둔 거죠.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둬갖고 그 돈을 뭐 유흥비, 외제차, 뭐 그냥 뭐 게임 이런 데 막 팡팡 쓰고 다니는 겁니다. 어, 우리가 강남에서 보면은 가끔 막 어마어마하게 비싼 외제차, 막 람보르기니, 포르쉐, 뭐 벤틀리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어린애들을 가끔 봐요. 걔네들이 또 막 오픈카 여름에 뚜껑 딱 열고 지나가는 모습들 많이 보여요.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아주 부러움과 또 약간 자괴감도 들어요. 걔네들은 금수저인가? 아, 나는 왜 흙수저로 태어나갖고, 아, 젊은 나이에 그런 거 한번 못 누려보나. 하지만 그건 여러분들의 오판입니다. 오판. 물론 재벌 이 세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요즘 이런 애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예, 강남에서 외제차 타고 다니면서 템플로 가서 하룻밤에 몇 천만 원씩 뿌려버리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 이런 애들이 심심하니까 게임도 해요. 어차피 돈이 종이처럼 느껴지고 쓸 데도 없죠. 이런 애들이 뭐 어디다 쓰겠어. 서른한 살짜리가 몇천억 뭐 쓸 데가 뭐 있어요. 유흥비 아니면 이제 게임이죠. 예, 게임도 심심하니까 놀아야 되니까. 게임에다 돈 쓰는 이유는 이 게임 내에서 또 왕대접 받고 뭐 우와 저기 재벌 이 세 막 사업가인가 보다, 아우 막 젊은데 유능하다, 막 능력 있다 이런 소리 듣거든요. 그러니까 게임에다도 갖다 써요. 또 게임 회사들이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주 수입 타켓층이 이런 애들이에요. 이렇게 돈을 물 쓰듯이 불법으로 벌어서 게임에다가 퍼붓는 애들, 이런 애들을 위해서 과금 시스템을 만드는 걸로 보입니다. 아니, 게임 회사들 모르겠어요 이런 거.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제 심심하면은, 예, 어, 게임 한번 해볼까? 뭐, 또, 뭐, 리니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자기들도 어렸을 때, 예, 막 초딩 때 피씨방에서 해봤던 게임들이거든요. 그때는 돈이 없었잖아요, 얘들도요. 하지만 지금은 막 몇천억씩, 몇백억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한번 이빠이 써서 한번 지존해서 한번 놀아볼까? 어, 흙수저들, 개미들 한번 썰고 다니면서 킥킥대볼까? 이러면서 이제 과금을 하는 겁니다. 이런 애들이 이제 뭐 몇십억, 몇백억을 써갖고 지존이 돼갖고 우리 일반 유저들 진짜 열심히 회사 다니면서, 예, 조금씩 조금씩, 예, 비자금 만들어갖고 게임에다가 쓰는 우리들을 갖다 썰어버리는 거죠, 그냥. 예, 여러분들 얘네들 옆에 가면 그냥 스치기만 해도 죽잖아요. 죽다 보면은 열받는 거예요. 그쵸? 아무리 어, 게임이라도 저렇게 센 애가 와갖고 막 스치기만 해도 죽으면 열받아서 자기도 모르게 이제 막 받은 월급을, 어, 와이프한테 생활비를 줘야 되는데 거짓말하고 막, 어, 게임에다가 긁어버리고 카드도 긁어버리고 자꾸 이래갖고 이제 무리수를 두게 되는 거예요. 게임 회사들이 또 그걸 노리는 거고요. 예, 이런 불법으로 돈 버는 애들이 와갖고 핵과금로 돼갖고 돈 이빠이 쓰고 쓸고 다니면은 일반 유저들까지도 막 괜히 휩쓸려갖고, 어, 열받아서 나도 좀 긁어야지 무리해서 쓰는 겁니다. 절대 이런 애들한테 휩쓸리면 안 돼요. 얘들은 돈이 돈같이 안 느껴지는 애들이라니까요.
저 같아도 이 정도 벌면은 게임 한 백억 쓰겠네요. <laughs> 한 백억 써서 아, 심해 용놀이 한번 하자. 아, 심심한데 맨날 룸사롱 가서 술 먹기도 지겹다. 어, 술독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니까 어, 술 쉴 때는 게임도 하고 가서 썰어버리고 킥킥대고 이래보자 하는 생각이 한번 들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갖고 국세청에서 이 게임에다가 막 돈 몇십억 몇백억 쓰는 애들도 자금 출처 조사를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부동산 같은데 어, 돈을 투자해서 뭐 아파트를 산다든지 뭐 건물을 산다든지 뭐 하여튼 부동산을 사게 되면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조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그 아파트를 살 때 마련한 돈, 그 돈 어디서 나온 거야? 이 자금 출처 조사를 해요. 그래서 거기서 불법적인 게 만약에 걸렸을 경우에는 이제 벌금을 때리든지 뭐 과징금을 때리든지 하여튼 어 이것저것 법적인 처벌을 가합니다. 근데 이 게임에다가는 그런 게 없어요. 도대체 그러니까 백억이란 돈을 오십억이란 돈을 팡팡 썼는데 그 돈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나, 이것만 조사하면 끝나거든요, 그냥. 근데 국세청에서는 그런 걸 전혀 안 하죠. 모르겠어요. 국세청이 게임 회사들 눈치를 봐서 그러는 건지. 저는 당연히 해야 될 국세청의 의무라고 보거든요. 국세청에 하는 자기들 예, 의무가 뭡니까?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은 이런 거거든요. 돈, 불법 자금들, 뭐 잘못된 자금들 이런 거 다 추적해서 추징하는 거거든요. 근데 국세청에서 왜 이런 걸 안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예, 누구 눈치를 보는 건지. 그리고 또 이것도 문제입니다. 얘네들이 이런 죄를 저지르고도 추징금 십구억, 십팔억 그거밖에 안 맞아요. 아니 몇천억을 벌어갖고 벌금 이거 내고 나오면은 아니 누구든지 다 하고 싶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런 사업, 불법 사업하는 애들은 다 알고 있어요. 예, 변호사 빵빵한 사람 사가지고 하면은 벌금 얼마 안 내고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나와서 또 해요. 예, 웃겠죠. 야, 이번에 뭐 껌값 좀 썼다. <laughs> 나 한 천억 정도 있는데 뭐 이거 한 껌값으로 한 몇십억 줬다. 주고 또 하자. 이러면서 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뜯어 고쳐야 할 이 나라의 어 뭐라고 하나, 모순점, 모순점이라고 해야 돼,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관예우죠. 사법개혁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어요. 저는 사법개혁을 예전 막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젊었을 때부터 많이 주장을 했었거든요. 왜 이런 걸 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변호사 잘 사면은 어, 뭐 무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벌금 조금만 맞고도 빠져나올 수 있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저는 그런 경우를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 나라의 사법개혁, 전관예우 요걸 없애야 된다고 항상 주장을 했었는데 현 정부에서 뭐 사법개혁 한다더니 뭘 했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대장동 사건도 보면 거의 뭐 사법 카르텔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힘 있는 법조인들이, 권력 있는 법조인들이 갖고 뭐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뭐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린 게 대장동 사건 아닙니까? 똑같습니다. 이런 것도. 그러니까 전관예우 이거 뿌리 뽑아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절대 뿌리 안 뽑힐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아, 썩어 빠진 헬조선인 것 같아요. 헬조선이 돼가는 것 같고, 진짜 요즘 보고 있으면 이제 마음이 좀 답답해요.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보고 있으면 계속 권력을 가진 놈들은 계속 부를 축적하고, 이런 식으로 불법으로 어, 저질러서 돈 번 놈들은 예, 그런 권력 가진 사법 카르텔들만 쓰면은 이렇게 돈 조금 내고 미꾸라지처럼 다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양, 예? 돈 펑펑 쓰고 아주 양 인생 즐겁게 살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진짜 아파트 한 채 살기도, 사기도 힘들게 벅차게 살고, 세상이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요즘 보면은 답답해요. 그냥 마음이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이 게임, 저는 그래도 게임 유튜버였고 게임을 좋아했던 사람이니까 이 게임 회사들한테 이렇게 이런 놈들이 돈을 쓰는 거, 이런, 이런 돈이 들어가는 걸 막아야 돼요. 막아야 게임 회사도 변해요. 돈 써줄 사람이 없으면 게임 회사들이 그런 무리한 과금 정책을 안 쓰죠. 근데 그런 놈들이 갖다 막 써주니까 게임 회사들이 어서 오십시오. 예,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돈 무제한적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용놀이 하십시오. 네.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냥. 아무튼 답답한 마음에 한번 이번 방송 했습니다. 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